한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숙청 또는 혁명같이 보인다. 정상회담 3시간 전에 올라온 트럼프의 이 글에 환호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윤어게인 세력들. 트럼프가 윤 전 대통령을 구해줄 거다. 회담에서 부정선거를 언급할 거다라며 한껏 고무됐습니다. 하지만 이 대통령과 마주 앉은 트럼프는 오해라고 확신한다. 헛소문이었다며 오히려 말을 줄였습니다. 윤석열이라는 이름은 언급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의 글에 야당 유력 정치인은 한국 정치에 대한 불신이 미국 내에서 확산되고 있음을 암시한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도 인정한 그 헛소문으로 정작 한국에 대한 불신을 키우는 건 누구인가? 우리 국익을 해치는 건, 그래서 이득을 얻는 건 누구인가? 체포를 막겠다며 한남동에 모여 시위대를 자처했던 정치인들이 과연 이 헛소문에 대한 책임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오늘 한 컷이었습니다.